기재위에서는 국회 역사에서 가장 부끄러운 역사로 기록될 일이 벌어졌습니다. 송언석 국민의힘 위원장과 의원들이, 국민의힘 의원들이 사전 모의해서 상임위 전체회의 소집을 삼 분 전에 의원들에게 통보하고 다른 야당 의원들이 참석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자신들만, 자신들만으로 일 분 이십 초 만에 안건을 처리하는 그런 도둑 같은 짓을 자행했습니다. 기재위 예산결산심사소위, 소, 예산결산소위에서 심의한 이천이십오 년도 기재위 관련 예산안에 대해 기재위 전체회의 논의를 봉쇄하기 위한 저열한 꼼수였습니다. 앞서 기재위 예결소위는 지난 칠 일부터 어제까지 세 차례 회의를 열어서 소관 예산 심의를 완료했습니다. 정부의 예비비 삭감 규모에 대한 입장 차이로 인해서, 어, 여야 간의 합의는 이루지 못했습니다. 민주당은 예산안의 원만한 타결을 위해서 하루 종일 여야 간사 간 협상을 진행해 왔습니다. 어, 제-, 최종 타결을 위해서, 어, 오후 네 시 삼십 분경에 박수영 국민의힘 간사가 저의, 어, 의원회관, 어, 사무실을 방문했고 저는 민주당의 타협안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어, 박수영 간사는 송언석 위원장과 정부를 설득해 보겠다고 약속하고 떠났고요. 저는 그 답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오후 다섯 시 칠 분을 조금 넘은 시간에 기재위 전체 회의를 오후 다섯 시 십 분에, 그러니까 약 삼 분 전에 소집한다는 문자가 기재위원들에게 발송됐습니다. 삼 분도 안 되는 시간 안에 회의에 참석하라는 문자였습니다. 대부분의 의원들이 의원회관에서 대기하고 있던 우리 민주당 의원들이 회의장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법률안을 상정하고 소위에 회부하고 전체 회의를 산회한 상황이었습니다. 원래 간사 간 합의되어 있던 이십오 년 예산안의 심의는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도 않았습니다. 송언석 위원장과 국민의힘 의원들만으로 짜여진, 사전에 짜여진 각본에 따라 날치기로 안건이 처리된 것입니다. 국회의원의 법률안 심의 표결권은 국민에 의해서 선출된 국가기관으로서 국회의원이 그 본질적 임무인 입법에 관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보유하는 권한으로서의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독단적 안건 처리로 인해 국민 경제와 나라 살림에 기여해야 할 기재위의 예산안 논의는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사백이 건의 법률안 중 상당수 쟁점 있는 세법안이 토론도 없이 소위로 넘어갔습니다.
이것도 사전에 에, 양당 간사 간에 사전에 대체 토론을 하기로 합의되어 있던 사항입니다. 송언석 위원장의 행태는 상임위의 예산안 심의 확정 권한을 박탈하고 납세자인 국민의 대리인인 국회의원의 회의 참석권과 발언권을 심각하게 침해한 것입니다. 이러한 송언석 위원장의 행태는 날치기 수준이 아니라 그야말로 상임위 도둑질이라 할 것입니다. 저희 민주당 기재위 의원, 위원들은 어제 기재위 전체회의가 원천 무효임을 선언하고 오늘 오전 열 시 전체회의 소집 요구서를 제출했습니다. 송언석 위원장은 간사 간 협의에 의해 후원회, 아, 위원회를 운영하도록 되어 있는 국회법 입법 취지를 위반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 대리인인 국회의원의 심의 표결, 표결권을 박탈했습니다. 아, 이에 민주당 소속 기재위원들은 송언석 위원장의 반민주적 행태에 대해 윤리위 제소 등을 포함해서 그 책임을 끝까지 묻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의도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기재위 상임위를 당분간 파행시킴으로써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에 대한 위원회 차원의 심의를 봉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상임위 전체의 소집을, 어, 관철시키고 또, 어, 송언석 위원장에 대한 책임을 끝까지 물음으로써 엄격, 위원회 차원의 엄격한 예산 심의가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국민의 사임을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임미애 농해수 의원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